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 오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이고요. 또 주말 사이에 일어났었던 다양한 이슈들과 또 글로벌 시장에 관한 분위기들 저희와 함께 파악해 보시면서 투자 시장에 관한 다양한 팁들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풀어보실 텐데요. 우선 간밤 마감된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에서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다우존스가 사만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이 사만이라는 숫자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숫자였기 때문에 자, 뉴욕 증시의 고공행진 어디까지 이어질지의 여부도 시장에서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소폭 내렸지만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승하면서 뉴욕 증시의 랠리를 이어가는 분위기 연출이 됐고요. 어, 비록 이러한 또 뉴욕 증시에 못 미치는 또 국내 증시이긴 하지만은 뉴욕 증시의 고공행진들 계속 지켜보시면서 관련한 흐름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소폭 올라서는 흐름들 이어져 갔고요. 어, 그리고 전거래일에 미국 중앙은행 Fed 의원들의 발언이 예상돼 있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주목하는 분위기가 연출이 됐는데 특별한 발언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시장 자체에 크게 브레이크는 없었다라는 그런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는 상승하는 흐름 다시 이어져 갔고요. 유가와 골드도 또 한번 상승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또 유동성이 풍부한 투자 시장과 함께 안전자산에 관한 선호도도 느낄 수 있었던 시장이었습니다. 지금의 이 시장을 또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지 다양한 이야기들 오늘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글로벌 시가총액으로 한번 넘어가서요. 이 글로벌 시가총액 속에서 또 비트코인의 위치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순위 변동성은 없었는데 그래도 실버와의 격차를 줄여가고 있다라는 게 현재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최근에 또 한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 골드가 글로벌 전체 자산의 단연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잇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그리고 엔비디아 순이고요. 비트코인에 못 미치는 시가총액은 메타플랫폼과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그 뒤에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티에스엠씨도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비트코인이 이미 이전에 크게 훌쩍 뛰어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의 마켓캡도 커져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들 살펴보시면서 오늘 한번 이 시세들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재는 육만 육천 달러 선 나타내고 있습니다. 육만 육천이백 달러 선에서 거래되는 모습 포착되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삼천 달러 선 여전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대부분의 코인들이 좀 약세를 나타내고 있긴 한데 주말 사이에 그래도 양호한 흐름들 이어져 갔기 때문에 오늘 뉴욕장 열리고 나서의 흐름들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의 마켓 캡도 하락을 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 전체 시장의 볼륨도 커져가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백육십구 달러 나타내고 있는데 일주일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리플과 도지코인, 톤코인 순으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고 있고 최근에 밈코인, 밈주식에 관한 그런 주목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 대두되고 있는데요. 관련한 흐름들도 같이 묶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시장 보합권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러한 또 기조들이 얼마나 이어질지의 여부들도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인사이트 시간 준비했습니다. 인사이트를 통해서 오늘은 또 비트코인에 관한 이야기들, crypto 시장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고 또 금리에 관한 이야기들 함께 나눠볼 예정입니다. 어, 저는 잠시 뒤에 또 이지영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의 코인 가자! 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 언제나 또 인사이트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 관한 다양한 인사이트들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예정인데요. 어떤 내용들을 준비했는지 또 우리가 투자 시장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여러분들과 하나하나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제부터 열어보고 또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자, 바로 한번 주제 열어보겠습니다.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첫 번째 주제는요. 네, 금리 인하 카드 영원히 안 올 수도 있다라는 회의론이 시장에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 암호화폐 시세도 이게 우리가 불장이다라고 할 만큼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오진 못했기 때문에 좀 거시적인 요인들의 촉각을 곤두세워서 지켜봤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한 예로 얼마 전에 씨피아이 지표 발표 이후에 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었던 그러한 흐름들을 보자면은 어, 사실상 이런 금리 인하 카드가 암호화폐 시장에도 조금 필요한 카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유동성이 보다 시급하다라는 그러한 또 의견들도 시장에 많습니다. 어, 근데 제가 오늘 또 금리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또 방금 또 시장에 나왔었던 뉴스를 먼저 좀 간단히 좀 먼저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의 또 강세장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이 강세장이 내년 사월까지 지속될 것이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에 전반적인 시장의 마켓캡, 시장의 시가총액의 상승세가 이 년 평균치를 크게 상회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급격하게 이제 우리 시장에서 이 시장의 볼륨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한 삼 개월 전에 계산을 좀 해봤더니 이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과 이제 우리 국내 증시와의 시가총액을 좀 비교를 해보니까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코스닥 시장의 세 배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아마 지금은 그보다 더 커졌을 겁니다. 그만큼 이제 시장 자체의 규모가 커진다라는 것도 크립토 시장에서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관련한 on-chain 지표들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좀 강세장을 견뎌오고 있고, 이 강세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 사월까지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긴 호흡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좀 시장이 심심하다라고 느끼시더라도 어, 뒤돌아봤을 때 우리가 또 좋은 흐름들을 계속 겪어오는 그런 시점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참고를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래 주제로 좀 넘어가서 이제 금리나 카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게 로이터 통신에서 얼마 전에 나왔던 기사인데 의미가 있는 또 기사이기 때문에 좀 오늘 하나하나 좀 풀어볼까 합니다. 어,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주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고금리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예전에 알고 있었던 영 퍼센트대 금리, 제로 금리 혹은 일 퍼센트대 금리, 어, 그런 이 퍼센트 초반의 금리, 이런 금리의 시대가 다시 도래하기 힘들다라는 그러한 회의감이 이제 시장에 대두가 된 겁니다. 많은 경제학자들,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이제 자산운용사를 운영하는 씨이오들 역시도 앞으로 고금리가 장기화될 수 있고 저금리의 시대가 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봤는데 그 이유를 좀 다섯 가지로 꼽았습니다. 그 다섯 가지 이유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좀 나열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제시했던 그 이유는 예산 적자입니다. 예전에도 이제 미국의 부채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미국의 부채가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강등됐다라는 그런 외신 기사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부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그리고 아시아 국가에서도 계속해서 늘어가면서 결과적으로 이런 국채에 관한 부채 한도가 늘어간다라는 거, 그리고 부채가 늘어간다라는 거, 예산 적자가 온다라는 거 자체가 결과적으로 금리를 장기적으로 내릴 수 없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선진국 대상으로 한 재정 적자가 생산량의 오 점 육 퍼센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거의 두 배에 달할 정도로 이런 부채 증가 속도가 늘어가고 있다는 건데요. 이런 예산 적자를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하루빨리 해결해 나가는 것이 보다 경제를 탄탄하게 할 수 있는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인 같은 경우에는 인구 고령화로 인한 의존 비율이다라고 이렇게 좀 어렵게 써놨지만은 사실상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제 고령화가 되면서 예전에는 이 선진국에서 인구 고령화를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적금을 많이 들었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노년을 대비를 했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금리가 비교적 높았을 때 적금을 많이 들고 또 예금을 많이 들고 예적금을 많이 들으면서 어, 이런 적금에 관한 예금에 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금리가 하락하게 되는 그러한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어, 이 인구 고령화를 책임져야 하는 그런 젊은 세대들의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지는 시대가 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나의 뭐 부모님 또 나의 할머님 이런 또 인구 고령화에 따라서 내가 부양해야 할 가족들이 굉장히 늘어가고 그 시간도 굉장히 늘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 인구들이, 이 젊은 층의 인구들 그리고 돈을 한창 버는 그런 세대의 인구들이 예금이나 적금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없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예적금에 관한 어떤 수요가 좀 줄어들으면서 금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이다라고 보는 그런 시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저축 과잉이 금리를 하락시켰다라고 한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부양가족에 관한 그런 부담감들 때문에 이 지출이 계속 늘어가고 저축을 줄이게 되면서 금리가 이러한 원리로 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시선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또 이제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금리가 예전만큼 내려가진 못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기후변화에 관해서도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기후변화라는 게 우리가 최근에 어 이런 녹색, 다시 이제 녹색 운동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후변화에 따른 운동들 때문에 탄소 중립에 관한 운동들 때문에 사실상 어 우리 산업에서는 생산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 생산량이 줄어드는 것 역시도 이제 금리 인하보다는 금리 상승에 보다 더 힘을 불어 일으킬 것이다라는 그러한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번째 이제 요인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의 판도를 바꾸는 인공지능의 채택이다라고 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좀 도래하면서 시장에서 에이아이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에 이러한 에이아이가 이런 생산성을 굉장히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금리에 관한 변화도 줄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 관련한 발전과 에이아이를 채택하는 것에 관해서는 경제학자들마다 의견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통한 생산성이 향상되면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더 크게 뛰어오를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을 이제 봤을 때 금리에 대한 상승 압력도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가지고 온 시대가 결과적으로 금리 하락보다는 금리 상승에 조금 더 원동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로이터 통신에서 또 이렇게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의 금리 상승의 요인들을 밝혔는데 마지막 요인들도 좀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어떤 거냐면은 미국의 수입에 관련된 건데 중요한 건 우리가 팬데믹 이후에 어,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고 지금 현재 가자 지구에 관한 이제 전쟁도 있죠. 그러니까 뭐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미중 무역 긴장도 계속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의 수입품에 관해서도 그 점유율들이 굉장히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굉장히 좀 적대적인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이런 미국의 수입품들을 좀 사용하지 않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갑자기 급부상한 게 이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 수입을 잘 하지 않던 국가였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멕시코가 급부상하게 되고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과의 무역 전쟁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이러한 악영향들이 계속해서 끼쳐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 부분에 관한 탈달러화도 좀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어, 수입과 또 수출에 관한 어떤 원천들, 어떤 패러다임들이 좀 바뀌게 되면서 금리 인하보다는 오히려 금리 상승에 조금 더 압력을 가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많은 인플레이션을 어, 초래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미국 수입의 최대 공급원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또 지각 변동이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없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요인에 관해서 좀 살펴봤는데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 카드가 우리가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영원히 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물론 연내에 뭐 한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가 있을 수는 있지만 예전처럼 일 퍼센트대의 금리 또 이 퍼센트대 혹은 제로 금리의 시대가 앞으로 당분간 몇십 년간 오지 않게 된다면은 우리는 또 이 투자 시장에 있어서 새로운 전략들을 좀 세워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러한 부분에 관해서 현재 이제 많은 경제학자들은 발빠르게 움직여서 또 다른 대안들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금리 인하 카드가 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관해서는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로이터 통신의 또 헤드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하나하나 좀 전해드렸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도움이 좀 되셨을 그런 시간이길 바라고요. 거시경제 흐름도 역시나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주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두 번째 주제는요. 비트코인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다 라는 주제로 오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어떤 투자 자산이라든지 또 이제 화폐를 통해서 새로운 자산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분석은 어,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좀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인사이트가 있어서 가지고 올 왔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이야기를 <laughs> 들어보면 좋겠고요. 사실 이제 시장의 뉴스들도 좀 상당히 많았지만 이제 가격에 영향을 주거나 또, 어, 이 시장의 현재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특별히 뚜렷한 뉴스는 없었고, 어, 우리가 오늘 인사이트를 통해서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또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눈을 좀 길러보면 좋을 것 같아서, 어, 특별히 오늘 이 관련한 내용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던 자료가 있을 겁니다. 미국의 이제 수입에 관한 원천이 이제 변화되고 있고 미중 무역 전쟁에 관한 이야기들도 했는데 미국과 중국이 갈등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비트코인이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이 조금 더 힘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일지 한번 저랑 팔로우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최근에 중국 쪽에서 기록적인 속도로 달러를 매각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소식들이 전해졌는데, 어, 그 규모가 정말 상당했습니다. 어, 사실 예전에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큰 손, 그러니까 큰 손 중에 하나였는데, 어, 미중 무역 갈등의 영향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제 더 이상 미국의 채권을 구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채권을 덜어내고 있는 시점입니다. 중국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칠백육십억 달러 상당의 미국 국채를 추가적으로 처분을 했고 미국의 외환 보유고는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낮은 칠천육백칠십억 달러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감안하고 봤을 때도 중국 자체에서 굉장히 많이 달러를 덜어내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관련한 그래프 자료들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올해 들어서 중국이 얼마나 많은 양의, 어, 미국 국채를 팔아치웠는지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국채 수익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어, 이렇게 중국이 덜어내고 있는 미국의 국채를 누군가는 받아줘야 하는데 받아줄 만한 또 뚜렷한 나라라든지 뚜렷한 또 자산 운용사들도 크게 포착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죠.
어, 예전 수치만 따지고 봤었을 때 이천 년대 초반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상당한 수치로 이제 미국에 있는 국채를 팔아치우고 있다라는 게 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중국은 왜 이렇게 미국의 국채를 계속해서 팔아치우느냐, 그게 좀 중요하겠죠. 굉장히 기록적인 속도로 달러를 매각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 사실 이러한 이유는 역시나 무역전쟁의 계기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어, 틱톡 금지 조항이 좀 나오게 됐잖아요. 그래서 틱톡 금지와 또 다양한 중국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 이런 미국의 조치들 때문에 보복적으로 이제 중국이, 어, 미국의 어, 이런 달러를 매각을 하고 있다, 채권을 매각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서 이제 중국은 대신해서 금을 <laughs> 계속해서 좀 사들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중국의 이제 금을 또 사들이는 속도 역시도 정말 기록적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이 중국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중국에선 현재 미국이 달러를 통해서 기축통화국으로서 누리는 그런 혜택들에 굉장히 반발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러시아와 중국이 무역을 할 때는 미국 달러를 사용하지 않고 루블화 위안화를 통해서 현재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 그러면서 이제 달러를 대안으로 안전자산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채택하는 게 이제 바로 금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이제 세계적인 환경, 무역 환경 속에서 왜 비트코인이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관해서 오늘 좀 인사이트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어, 일단 어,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이제 탈달러화를 위해서 어, 본인들의 위안화 루블화를 통해서 거래를 하긴 하지만, 사실 탈달러화를 지향하는 그런 국가들끼리 공통화폐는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대안으로 선택을 한 게 금이 되었을 텐데요. 사실 이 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거래를 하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금 같은 경우에는 몇 온스씩 옮겨서 실제로 거래를 한다라는 게 불가능하죠. 뭐 관련한 보증서를 통해서 내가 이제 거래를 하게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예전에 또 금을 오일머니로 사용했었던 시대에 그 보증서를 달러로 바꿨었던, 미국의 이제 달러 패권을 위해서 했었던 그러한 조치들과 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달러, 탈달러화를 원하는 국가들이 금을 통해서 어떤 세계 무역 거래를 한다라고 하기에 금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대안으로 비트코인을 채택을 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은 너무나 용이하게 전송을 할 수 있고, 또 그 기록도 기록이 되고, 또 블록체인 기술력 안에서 굉장히 거래가 용이하기 때문에 오히려 금 대안으로서의 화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이 계속해서 또 시장에 힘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어, 일단 결제 네트워크이면서도 가치 저장 수단이 필요한데 그게 금보다는 비트코인의 환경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중국이 비트코인에 관해서 옹호적인 입장은 아닙니다. 굉장히 좀 비판적인 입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중국의 스탠스가 바뀌어야지만 실제로 비트코인이 정말 큰 대안으로 따라잡을 수가 있을 텐데, 하지만 이제 많은 또 관련한 분석가들은 결과적으로 중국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탈달러화를 원한다면은 그 대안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관한 스탠스를 바꿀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상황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렇게 기록적인 속도로 이제 달러를 매각하고 있는 중국의 그런 상황들과 또 러시아와 또 중국이 금 매입을 정말 서두르고 있다라는 부분들에서 비트코인이 그에 대한 대안의 화폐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 같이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앞으로 이제 디지털 골드로서의 비트코인의 방향성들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에 관한 중국의 스탠스도 조금씩 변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가들의 이야기들도 심심찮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 같이 한번 다각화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또 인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또 거시적인 환경들과 또 새로운 이야기들 함께 나눠봤는데요. 자, 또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각 중에 한 가지를 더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인사이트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